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임현주입니다.
연휴가 끝나고 일상이 시작돼서 많이 피곤하시죠?
네.
저희와 함께 피로 쭉 푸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살펴볼게요. 제844회 로또 총 판매액 878억 원, 1등 총 당첨금 209억 원으로 총 18분이 11억 6천만 원씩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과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 만나겠습니다.
다섯 아이들의 엄마가 된 선생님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아이들을 보살피는 김연애 선생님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서울에 위치한 아파트. 신나는 체육 수업이 열리는 이곳은 다섯 아이들의 따뜻한 보금자리 그룹 홈입니다.
부모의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아이들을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대략 5명에서 7명의 아이들을 아파트나 그런 단독주택과 같은 곳에서 키우는 그러한 제도입니다.
우와, 엄마랑 같이 보자.
간판이나 표찰이 없는 가정과 같은 환경. 김연애 선생님은 이곳에서 24시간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는데요.
아들.
선생님의 밀접한 교감으로 아이들은 소속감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자비로 운영을 하다가요. 작년 11월부터 복권 기금으로 시설 운영하는 운영비하고 교사 인건비가 지원이 되고 있어요.
선생님의 사랑 속에서 오늘도 무럭무럭 자라는 아이들. 김연애 선생님은 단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편견 없이 이렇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 5명이 이곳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모든 분들이 더불어 함께 살아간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더불어 행복한 세상 만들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자, 오늘의 황금소는 독도 동해 알리기 캠페인을 비롯해서 무려 25년간 한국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한국 홍보 전문가 서경덕 교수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서경덕 교수입니다.
네, 한국을 알리기 위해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교수님?
네. 예전에는 MBC 무한도전팀과 함께 뉴욕 타임스퀘어에 비빔밥 광고를 올리는 등 한식에 굉장히 많은 홍보를 해왔었는데요. 요즘은 옆에 계신 서경석 씨와 함께 해외 한글 공부방 프로젝트를 통해 한글과 한국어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일 하고 계시네요. 자, 올해는 3.1운동하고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특별한 계획 세운 게 있으신가요?
지금 전 세계에 대한민국 독립운동 유적지가 굉장히 많이 퍼져 있습니다.
네.
그런 곳에 우리가 한글과 한국어 안내서를 배우 송혜교 씨와 함께 기증함으로 해서요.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역사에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캠페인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저하고 이름이 좀 비슷해서 더 응원하는 분입니다.
<laughs>
자, 지금 시각 8시 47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제845회 로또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황금손 버튼 눌러주세요.
설날 이후 첫 방송입니다. 여러분들께 큰 행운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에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로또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과 소외계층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자, 볼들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29번.
네, 두 번째 행운의 번호 확인해 볼 차례인데요. 두 번째 어떤 숫자 1번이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볼은 몇 번일까요? 16번.
29번, 1번, 16번에 이어서 네 번째 행운의 번호는요, 33번이네요.
자, 이제 두 숫자만 추첨하면 됩니다. 40번.
마지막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45번입니다.
자, 2등 보너스 볼도 추첨합니다. 6번.
제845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29번, 1번, 16번, 33번, 40번, 45번, 그리고 2등 보너스 볼 6번이네요.
지금까지 10대 황금손 서경덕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